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어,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너의 행복을 위해서 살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언제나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질 때에 그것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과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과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에 충만하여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덕을 세워갈 때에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돕고 함께 연대하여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일 것입니다. 이런 일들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연합하고 연대하여 교회 안에 이루어갈 때 교회는 참 많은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는 것이 교회의 풍성함이 될 것이고, 교회가 다양함이 풍성함이 되어지는 것은 우리를 하나로 엮어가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이 교회에는 늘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렇게 우리를 흘러가고 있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흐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또 한편의 원칙이 일 절에 나오죠. 우리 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어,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믿음이 강한 자는 담당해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로마서 안에서 생각을 하면, 로마서 안에서 믿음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히 믿는다는 것이고, 믿음이 약하다는 것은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대로 생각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율법이라든지 혈통이라든지 다른 행위로 나를 의롭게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 그 로마서 안에서 생각하면 그런 것이고, 조금 더 확대하면 우리가 아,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삶을 믿음 안에서 잘 만들어가고 움직여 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있고, 그 증거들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런 증거들이 부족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족한 사람들을 보고 어, 여러분 비난해야 되는 것입니까? 욕을 해야 되는 것인가요? 아니면 가볍게 여겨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 약점을 담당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참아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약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단순히 참아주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짐을 덜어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힘쓰라고 얘기했던 어제의 내용이 있었죠. 화평하기에 힘쓰고 서로 덕을 세우기에 힘쓰라고 했을 때 약점을 단순히 참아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약점을 담당해주고 그 짐을 덜어주는 것을 통해서 화평에 힘쓰고 서로 덕을 세우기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원칙은 나를 기쁘게 하고 나의 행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그건 세상에서의 얘기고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바고, 우리는 나의 기쁨과 나의 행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절 하반절에도 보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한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 전 로마서 본문에서도 우리 중 자기를 위해 사는 이가 없고 우리는 자기를 위해 죽는 이가 없다. 우리 중에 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원칙을 세워주셨어요. 마찬가지로 이 모든 것도 나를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자아성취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는 은혜의 영역에 있는 거지, 여러분, 내가 나를 행복하기 위해서 애를 쓴다고 행복해지겠습니까?
어, 내가 나를 이렇게 성취하고 자아를 이룬다고 이루려고 애를 쓴다고 되겠어요? 나의 나 된 건 주의 은혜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처럼 그것은 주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고 자기의 기쁨과 자기의 행복과 나를 살리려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삶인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가 죽어서 나를 통해 주가 사는 것 아닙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의 원칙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대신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절이죠. 다 같이 시작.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러니 내 기쁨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이웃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천국에 대한 그림을 묘사할 때에 천국은 일 미터짜리 일 미터가 넘는 젓가락을 들고 음식을 먹는 곳이다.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합니다. 일 미터가 넘는 젓가락으로 밥을 먹으려고 하면 여러분, 밥이 먹어지겠습니까? 그것이 지옥이다. 그런데 천국은 일 미터가 넘는 젓가락으로 내 이웃의 입에 밥을 넣어주는 것이다. 그것이 천국이다. 그런 이야기들을 흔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런 삶의 원리가 맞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면 하려 하면 모든 사람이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사는데 누가 기뻐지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교회에서부터 훈련하고 연습하라는 것이 내 기쁨을 위해 살지 않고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려고요, 애를 쓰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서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기쁨, 기쁨을 주는 것 자체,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목적은 그것이 아니고 목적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 여러분, 이웃의 선, 이웃과 더불어 선을 이루고 서로 덕을 세우며 살아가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재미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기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결국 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진정한 기쁨이 아니고 그거는 재미를 따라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여러분, 우리의 원칙은 재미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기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주님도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게 사셨다. 자기의 기쁨을 위해 사신 분이 아니셨고 각 사람의 기쁨을 위해 사셨다는 거예요. 삼 번, 삼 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고난이 있더라도 그리스도처럼 그러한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죄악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미워하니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미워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을 미워하기 마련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라 이러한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면 그 죄악된 사람들은 자기들의 본성을 따라 주를 위하여 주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미워하게 되어 있다라고 한 그 말씀이고, 그 비방이 자기에게도 미쳤는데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서로의 기쁨을 위해서 덕을 세우며 의를 선을 이루고 살아가고자 할 때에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그를 비방하였던 것처럼 각종 비방에 굴하지 말고 그리스도인도 고난이 있더라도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 그들을 위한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러한 맥락에서 여러분, 이것이 모든 성경의 삶의 도 아니겠습니까? 이 일을 위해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소망을 품고 그렇게 살으라고 이야기를 사 절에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 소망 가운데에서 지금 제시되어지고 있는 삶을 열심히 살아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려면 어, 하나님께 속하지 못하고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비방할 수도 있고 조롱할 수도 있고 핍박할 수도 있지만 그때에도 인내를 해야 되는데, 인내하면서 또 성경의 위로 속에 성경에 주는 소망을 가지고 큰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삶을 살으라고 합니다. 그런 삶을 살려면 교회 안에 있는 한 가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하나가 되고 뭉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뜻 중심으로 뭉치라 그러면 여러분 아무도 못 뭉치는 겁니다.
내 뜻 중심으로 뭉치라 그래봐야 여러분 그 부부 사이에 그게 되겠습니까? 가정에서 그게 되겠습니까? 어디에서 그게 되겠습니까? 잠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을 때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믿음 안에서 우리를 중심으로 삼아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겠다라고 하는 마음 안에서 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니 내 뜻을 중심으로 내 생각을 중심으로 하나 되게 만들고 어, 함께 움직여 나가게 만들려 그러면 그때보단 정치가 들어와야 돼요. 각종 정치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 우리의 삶이 정치로 되겠습니까? 정치로 된다 그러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겠어요. 정치로 된다 그러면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정치가 낳은 결과들로 어, 이익 집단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 뜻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교회에 모여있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할 텐데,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고 하면 모여있는 사람들이 공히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겠다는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마음 가운데에서 서로 뜻이 하나가 되어지고 육 절이 이루어지는 거죠. 육 절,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할 때에 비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뭐 다른 견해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정말 중요하게 다루어 나아가고 믿음 안에서 정말 중요하게 지켜나가야 할 상황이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 신앙에도 믿음에도 본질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 본질적인 부분을 꼭 쥐고 비본질적인 부분은 여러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 목소리 크게 할 필요 없고 여러 자존심을 걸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예 자기가 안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 모여야 할 곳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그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 자체가 나를 기쁘게 하고 나의 행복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한 마음과 한 입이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이 지향하고 있는 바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우리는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칠 절처럼 내려지는 거죠. 칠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너희도 서로 받아서 너희도 서로 서로 덕을 세워 각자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해야 되지 않겠냐. 이것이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여있는 이유고, 교회 생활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서 이루어가야 할 우리가 존재하는 단 하나의 이유, 우리가 살아가는 단 하나의 이유를 밝혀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coughs> 여러분, 이 단순한 이야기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하고 큰 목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왜 존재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가 왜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뿌리 내려져 있는 가장 중요한 내 삶의 이정표가 될 수 있도록, 목표가 될 수 있도록 늘 나를 쳐 복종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있습니다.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역사 속에 온전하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삶의 도를 로마서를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복음이 꽃피어져야 할 우리의 삶에 중요한 지침들이 있으니 이 지침을 따라 순종하고 이 지침의 결실을 보고 소망을 이루는 우리 모든 새벽의 기도자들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에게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으로 인하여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